자, 이번에 할 게임은 다크소울 쓰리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하는 다크소울 시리즈. 사실 좀 걱정 반인데, 걱정 삼분의 이인데 한번 해보죠. 헐, 이게 나임. 이름은 어 이름 한글 되나? 한글 안 되네. 대사헌으로 하겠습니다. 출신. 어? 출신 바뀌네? 자객. 아, 클래스구나. 자객, 마술사, 주술사, 성직자. 가지지 못 <laughs> 가지지 못한 자. 가지지 못한 자? 가지지 못한 자는 뭐예요? 얘 아무것도 못, 가지지 못한 거야? 진짜 가지지 못했네. 뭐 장비가 뭐 없잖아. 아, 이게 하드 모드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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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전령 할게, 전령. 전령으로 한번 해보지. 작성 완료. 딴 거 안 해, 할 거 없죠? Yes. Tutorial이 있어요? 이거 되게 불친절한 게임이라고 드, 들었는데. 아휴, 내가 다크소울을 하다니. 똥, 똥. 아, 그래요? 아이고, 이 좀비 같은 애들이 그만 나와라. 어? 난가? <laughs> 난가? 와우! 야, 문제는 키가 뭔지 모르겠어. 타깃 고정 해제. 오, 쫄이다. 오, Q. Q다, Q. 오! Q가 고정인가봐. 으씨. 으씨, 덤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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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안다. B가 backstep. <laughs> B는, B는 뭐야? 아, 스페이스가 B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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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이 모든 걸 다 알아버렸죠? 됐어, 이제 다 알았어. 덤벼! 덤벼, 덤벼! 오니! 비겁한 놈. 낙하 중에 right B! 오호! 방패로 때리네? 그냥 떨어진 거라고? <laughs> 그냥 떨어진 거라고? 어쩐지 데미지가 별로 안 달더라. 헐! 헐! 누가 봐도 보스인데? 헐, 퀴. 아, 나 패링 어떡하냐. 나 패링 알면은 패링 딱딱딱 해가지고 아주 쩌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혀를 만진다. 오! 그치, 이거 죽었던 사람인 거지? 오소이, 오소이! 좀 더 빨리빠릿하게 움직이면 되잖아요.
오? 어, 어, 어. 왼손 강공격? 제의 심판자 군다. 응, 응, 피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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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 헛, 응, 피해버리기. 헛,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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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뛰는 거 늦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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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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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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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잠깐만, 한 대 때리고, 뛰고, 한 대 때리고, 뛰고. 어, 됐어. 끝났어. 수고. 이것도 내 시체 찾는 거구나. 똔똔똔, 똔똔똔, 지나갑니다. 응, 에이, 아이, 아, 아이, 니마. 니마, 나 오늘 처음이라고요! 처음이라고요! 이 자식이, 어? 어? 굴러버리기? 또 굴러버리기? 엥? 엥? 님들 보스 패링 됨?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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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아이씨, 피 채워. 시프트 마우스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졌다. 어? 뒤졌다. 아, 패링! 오, 구르면서 때리는 게 뭐가 있네? 핫! 월. 일로와. 때려봐. 응, 패링! 응, 패링! 응, 응, 응. 아. 아, 헤이! 와! 안 해, 안 해. 안 할게, 안 할게. 아, 진지하게 할게. 이제 얘는 끝났어. 얘는 끝났어. 하고 둔다, 나. 어? 긴장해라. 응, 지나가 버리기. 톡톡톡, 톡톡톡, 세대 때리고, 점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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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스태미너 채우고, 어, 피하고, 또 피하고, 또 피하고, 열받지? 어, 어, 열받지, 열받지, 열받지? 어, 피하고, 한 대 때리고, 피해버리고, 뒤로 빠져버리고, 어, 이리컴, 이리컴, 우악! 아! 아니, 나 누워있는데 맞아?
누워있는데 왜 맞아요? 내 시체 어딨냐? 내 시체 이쯤 어디 있었는데? 아, 저기 있다. 먹고? 아! 야, 있어봐. 있어봐, 나 이거 먹게. 아이, 진짜 비겁하네. 나 이거 먹을 거라고. 아니, 아니. 알레! 나 무기 바뀐 듯? 나 무기 바뀐 듯. 덤벼라. 안 봐준다. 시체 안 먹는다, 나 이제. 도착! 도착! 헛? 덤벼! 피도 얼마 없네. 뭐, 어쩔 건데, 어? 어쩔 건데? 어? 피해버리기. 하나, 둘, 셋 하고, 뒤로 빠지고. 일로와. 어? 응, 짧아. 응, 피해버려. 답답하지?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뛰어와야 될걸? 뛰어와야 될걸? 점프해야 될걸? 옳지! 아, 응? 응, 어, 그래. 주거니 받거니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아, 타이밍 오지네, 진짜. 우와! 에스트. 에이차. 에스트, 에스트, 에스트. 으! 네, 먹을 때는, 오호! 어딜 잡아? 오호! 오호! 아헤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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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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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에스트, 에스트, 에스트. 반피 빠졌어. 후덜덜하지, 이제? 어? 너 벌써 반피 빠졌어. 어허, 어허. 응, 안다.
우와. 야, 이거 두 대 때리는 거다. 바닥으로 딱 치고 나 이거 올리는 거. 오케이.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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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가 좀, 어? 나 갖고 노네 타이밍 갖고. 때려야 될 때 안 때리네. 까불지 마라, 애송이. 어? 까불지 말라고. 응, 애송이 까불지 말라고. 아, 땀에 사정거리 오지네, 진짜. 에이. 그렇지, 지금이다. 으, 으, 으. 잘하고 있지? 쩔지? 우왕! 우왕! 씨. 아이씨. 됐어? 됐어? 한 대만, 한 대만 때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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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오! 아, 미쳤네! 아, 이게 뭐야! 오, 뭐 어딜 때리라고? 오, 에? 어이구! 아이고, 양반! 아니, 이 양반이, 아니, 이 양반이? 어떻게 때려야 되냐, 얘? 어와! 에이, 잠깐만요! <laughs> 미쳤네. 야씨. 장난해? 이게 무슨 튜토야? 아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 게임 어떡하지? 괜히 샀나? 아니, 환불도 못하는데, 이제. 에, 야, 아, 아, 아! <laughs> 점프, 점프. 네가 점프할 때가 제일, 제일 편해.
에이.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굴러, 앞으로. 목은 안 맞네. 앞으로 구르니까. 어. 지금 때리면 되나? 오, 지금 때려도 데미지 들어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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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에헤이, 에헤이, 그 참, 에이, 고약하구만. 야, 이제 물약 먹었는데. 안으로 들어가요. 아, 파고들어요, 파고들어. 자, 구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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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다 와간다. 다 와간다. 괜찮다. 음, 하나, 둘, 셋, 됐어. 아, 아, 굴러, 굴러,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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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그렇지. 또, 또. 스태미너 채우고. 구르고, 또 구르고, 또 구르고. 와, 미쳤네. 쩌네, 고인물이네. 에잉, 에잉. 아직 물약 안 먹어도 돼. 그렇지, 잘 왔어. 그렇지, 잘 왔어. 오오, 오오, 너 다음, 다음 페이지 넘어가야지, 너. 다음 페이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어어, 그렇지, 그렇지. 자, 물약 먹고. 앞으로 굴고, 뒤로, 뒤, 타타타타, 타타 때리고, 앞으로 구르고, 우엉. 어. 잠깐만. 에헤이! 아, 참. 물약 먹고. 앞으로. 때리고, 때리고, 아, 때리고. 오! 이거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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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야, 나 끝났어. 두 대만 맞으면 너 끝나. 어? 어디서 까불어? 앞으로. 안녕, 수고. 됐어! 휴. 아, 이 정도지. 이 정도지, 이 정도. 아, 어, 진짜 빡세. 자, 오늘 다크소울 쓰리 해봤는데 진짜 사람이 할 게임 못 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언제 내가 이어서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었어요.